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목, 목이 요즘 이상해요. 너무 제 마음대로 목이 안 풀리는데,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어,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방금 되게 옛날 오프닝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같았어. 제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버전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업데이트 되고 있는데 방금 그건 굉장히 구버전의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였어. 자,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수많은 아주 많은 다양한 곡괭이 모드를 해볼 거예요. 굉장히 많은 곡괭이 그 모드를 해볼 건데요. 자, 근데 곡괭이가 그냥 곡괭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각자 곡괭이의 개성을 살려서 특별한 능력이 있는 그런 곡괭이를 가져와 봤습니다. 장사꾼 같은, 장사꾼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곡괭이들 목록을 먼저 볼게요. 자, 보시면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다섯 줄하고 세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팔 개나 있어요, 곡괭이가. 세상에. 곡괭이 종류가 마흔여덟 개나 있습니다. 심지어 곡괭이들 각자 필요한 것도 각자 개성있게 다름, 달라요. 이런 식으로 버섯으로 만드는 것도 있고, 뭐 발광석 가루로 만드는 것도 있고, 그냥 거의 모든 아이템으로 곡괭이를 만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이렇게 심심한, 심심하게 그냥 종류만 많은 곡괭이를 하겠어요? 지-, 재미없게? 자, 제가 또 엑기스만 뽑아놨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특별한 곡괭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언빌 곡괭이. 바로 이것은 내구도가 무한입니다. 어딨죠? 네, 이 녀석인데요. 내구도가 무한이고 철블럭 세 개, 철개 둘, 다박대기 하나, 이렇게만 있으시면은 이 곡괭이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캐셔도 내구도가 달지 않죠? 그리고 돌 캐는 게 어느 속, 어느 정도 속도인지 보여드릴게요. 물론 게임 모드가 가장 빠릅니다. 아니다, 게임 모드보다 빨리 캐는 게 있긴 해요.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돌을 캐는 속도는 이렇게 다이아 곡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다이아 곡괭이랑 비슷한 수준은 아닌가, 이 정도면?
철블럭 세 개니까 뭐 철곡괭이가 저거보다 느릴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익스트림 픽셀. 이거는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얼음으로 만들었나봐요. 역시, 아, 다이아몬드 블럭 세 개랑 마그마 크림 두 개, 철개로 만들었네요. 이거는 특수 능력이 안 적혀있는 대신에 캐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며 데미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클릭을 하면 텔레포트가 됩니다. 대신에 이거 많이 쓰면 내구도가 쑥쑥쑥쑥쑥 까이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한 번만 누르셔도 되긴 한데 이거 텔레포트 거리 되게 짧아요. 캐는 속도는 철곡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다이아 곡괭이랑 철곡괭이 사이? 그 정도? 그리고 골든 애플 픽셀. 이거는 이제 목캐입니다. 목캐요. 곡괭이가 아니에요, 이건. 자, 이거는 어떻게 쓰냐? 바로 이렇게 배고픔이 달았을 때. 뭐야? 배고픔이 왜 안 다냐? 뭐야? 오케이, 달았네요. 이렇게 배가 고팠을 때 곡괭이를 씹어 드시는 거예요. 배고픔 꽉 차면 흡수 이 초, 아, 흡수 이 분, 재생 저항, 화염 저항이 생기는 곡괭이입니다. 음식으로 만드는 곡괭이요. 조작, 제작 방법은 바로 황금사과, 금조각, 막대기로 만드시면 됩니다. 아, 맞다. 엔더 저것도 조작법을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이거는 이제 엔더 진주 세 개, 철개 두 개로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네더, 네더, 네더의 별로 만드시는 곡괭이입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이것처럼 내구성이 없습니다. 근데 저것보다 훨씬 좋아요. 더 빨리 캐는 데다가 공격력도 삼이나 높습니다. 대신에 네더의 별이 필요하다는 거 그거 알아두셔야 해요. 그리고 이거는 자, 공격력 이짜리입니다. 캐는 것도 안 돼요. 캐는 것도 안 되는데, 자, 일단 이름은 분홍분홍이라 이뻐요. 유니크해 보이죠? 근데 눈덩이 세 개랑 막대기 두 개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능력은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눈덩이가 날아갑니다. 다 썼어요. 와우. 그리고 이제 스폰지 곡괭이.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게임 모드로밖에 만들 수 없는 곡괭이요. 데미지 만 이인 것부터가 좀 수상하죠? 스펀지. 그리고 캐는 속도도 수상합니다. 아시겠어요? 캐는 속도도 굉장히 수상합니다. 대신에 스펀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것도 느낌 오죠? 기반함. 이것도 공격력 만 이. 이것도 이제 게임 모드 전용. 이런 식으로 게임 모드 전용 곡괭이입니다. 그 그리고 이거는 마그마 픽스, 마그마 곡괭이라고. 솔직히 저렇게 좋은 곡괭이인데 게임 모드 안 쓰고 만들 수 있으면 사기지. 공격력이 반인데. 마그마 크림 세 개 블레이즈 막대로 만듭니다. 이건 이제 아 어두워 죽겠네, 아 용암 필요한데 에라이 우클릭하시면 딸까락 소리와 함께 마그마가 생겨요. 캐는 속도는 뭐 그냥 다이아 곡괭이 수준. 이제 이거는 캐는 거는 딱 철곡괭이, 철곡괭이 수준인데 특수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어딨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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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죠? 뭐야 나 어디야? 응? 응? 싱크홀? 특수 능력이 싱크홀로 떨어지는 거였습니까? 처음 알았네? 뭐야? 뭐야? 이씨. 이건 이제 어떤 거냐면 마지막 남았는데 갑자기 싱크홀로 떨어지네요. 자, 이거는 이제 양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양한테 우클릭을 하시면 이 녀석을 파란 양으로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자동 염색 기능이 부착된 곡괭이까지. 여러분들은 어떤 곡괭이가 가장 좋으세요? 솔직히 가장 실용적인 거는 철블럭 세 개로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낫지. 네더의 별은 구할 수가 없으니까. 위더 세 마리 언제 잡아? 그쵸? 네더의 별이 위더 잡아야 나오지 않나요? 솔직히 그건 너무 힘드니까 그게 제일 낫죠. 아무래도. 아닌가? 각자 개성이 있으니까 뭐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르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곡괭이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그 철블럭 세 개로 만드는 무한 곡괭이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무한이니까. 심지어 빠르기도 다이아 곡괭이랑 똑같으니까. 거기다가 효율이랑 행운 같은 것만 붙여도 되니까. 네, 그러면 지금까지 눈꽃의 다양한 더욱 많은 곡괭이 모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 뿅.